여러분 안녕하세요, 남빅토리입니다. 오늘은 어깨 운동을 진행을 해볼 건데요. 저는 어깨 운동을 컴파운드 세트로 주로 하는 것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컴파운드 세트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컴파운드 세트는 같은 주동근을 두 가지로 묶어서 한 세트로 진행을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측면 삼각근 운동을 하고 싶은데 컴파운드 세트를 진행을 한다면 side lateral raise와 덤벨 shoulder press를 한 가지로 묶어서 진행을 해주면은 컴파운드 세트라고 정의를 내릴 수가 있습니다. 운동하기 전에 바로 몸 풀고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와, 삼각근 풀어주는데 손가락 끝까지 막 전기 흐르는 느낌 들어와요. 와, 와. 진짜 이렇게 혈액순환이 되면서 전, 전기 흐르는 느낌이 막 들 때가 있거든요. 이건 그만큼 이 근육에 대한 수축감이 너무 세니까 이걸 풀어주지 않으면 운동할 때 굉장히 방해가 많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몸 푸실 때 뭐 이런 거 좀 참고해 주세요. 그리고 어깨 운동 한다 해서 이 어깨만 푸는 게 아니라 광배근 그리고 가슴 또 가운데 날개뼈까지 같이 풀어주셔야 돼요. 왜냐면은 어, 상체 전체적인 면적에서 활동이 일어날 거예요. 스트레칭 하실 때는 꼭 이 앞뒤면을 다 한 바퀴씩 둘러주셔야 돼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운동 시작할 건데요. 먼저 측면 삼각근부터 운동을 진행할 거예요. 측면 삼각근은 덤벨 shoulder press와 side lateral raise 두 가지 컴파운드 세트로 묶어 진행하겠습니다. 몸풀기 끝났고 이제 본 세트로 들어가 볼 거예요. 예, 여섯 개에서 여덟 개 정도 할 수 있는 무게로 이제 진행을 할 거고, side lateral raise는 조금 혈류량을 집중시킬 거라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 정도 할 수 있는 무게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덤벨 shoulder press 같은 경우는 이십사 킬로그램로 한번 진행을 할 거고요. Side lateral raise 같은 경우는 십 킬로그램로 진행을 할 거예요. 이 컴파운드 세트 장점이 쉬는 시간 없이 바로 두 가지 종목을 한 번에 묶어서 하니까 진짜 타겟팅하는 이 부위가 계속 후끈후끈거려요. 그래서 어깨 같은 경우는 저는 진짜 컴파운드 세트로 하는 걸 너무 즐겨하고 좋아해서 휴식은 일 분에서 이 분 사이로 어, 쉬도록 하고 있고요. 와, 이 컴파운드 세트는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여기 열이 너무 많이 나요. 이렇게 측면 삼각근은 컴파운드 세트로 묶어서 사 세트씩 진행을 했고요. 조금 쉬었다 이제 전면 삼각근 upright row랑 그리고 front lateral raise 두 가지 컴파운드 세트 묶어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Upright row는 삼십 킬로그램 그리고 front lateral raise도 십 킬로그램로 진행을 해볼게요.
Upright row는 몸에 최대한 붙여서 수직으로 올린다고 생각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 전면 삼각근이랑 측면이랑 같이 먹기 때문에 한 번에 좀 잡기도 좀 좋은 장점이 있고요. 올려서 단축시키는 것보다 내려갈 때 신장성에서 조금 더 버티면서 내려간다는 게 운동 효과가 훨씬 좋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upright row 하시는 분들은 이 점을 좀 참고해서 운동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와, 뜨겁다 뜨거워. 진짜 여기 손 대면 뜨거워요. 후끈후끈. 와, 저 운동할 때 뭐 진짜 많이 마시는데 보통 커피 아니면 그냥 물. 와, 지금 전측면이 진짜 뜨거워요. 뜨거워. 이제 후면 운동으로 넘어갈 거예요. 후면은 face pull이랑 bent over lateral raise 두 가지 묶어서 진행하겠습니다. 이 face pull 운동을 하실 땐 늘어날 때 좀 많이 버티면서 후면 삼각근을 최대한 신장성 수축으로 버틴다고 하면서 해주시는 것도 좀 좋아요. 훨씬 더 효과가 좋아요. 자, 그리고 이 bent over lateral raise 같은 경우도 팔꿈치를 약간 바깥으로 돌려준 상태에서 그대로 옆방향으로 치려고 하셔야 돼요. 간혹가다 이렇게 뒷방향으로 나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뒷방향으로 치면 날개뼈 갭이 굉장히 많아지고 다른 곳에 힘이 많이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어깨 운동 컴파운드 세트로 측면, 전면, 후면으로 총 묶어서 여섯 가지를 진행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 어, 제 루틴이 꼭 정답은 아니지만 제가 주로 했던 가장 추천하는 루틴을 오늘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한번 소개를 해보았고요. 다른 좋은 루틴이 있거나 더 좋은 운동 정보가 있다면 댓글로 좋은 정보 한번 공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와, 운동이 끝났네요. 컴파운드 세트가 역시 힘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운동 끝났으니까 가장 중요한 단백질 섭취를 해야 되겠죠. 뉴트리션 솔루션 엔에스에서 판매하고 있는 NS 웨이 프로틴 제품입니다. 이 NS 웨이 프로틴은 동물성 단백질과 식물성 단백질을 이 한 곳에 담았습니다. 무려 열네 가지나 되는 이 성분이 이 한 가지에 담겨 있고요. 무엇보다 이 곡물의 왕이라 불리는 귀리가 담겨 있어요. 그래서 맛은 미숫가루 맛인데 어 제가 먹어봤는데 굉장히 맛있어요. 거부감이 없는 맛이고 어, 동물성과 식물성이 하나에 담겨 있기 때문에 아주 효율적인 제품이라고 저는 소개를 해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제품이 미친 게 뭐냐면요, 진짜 가성비가 대박이에요. 여기 보면 이게 이 킬로그램예요. 이 킬로그램짜리인데 가격이 무려 삼만 원대입니다. 다른 제품에 비해서 훨씬 가성비를 느낄 수가 있고, 지금 이 제품을 구매하시면 NS wpc 스틱도 두 포 무료로 함께 드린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지금 빨리 쟁여주세요. 자, 뉴트리션 솔루션이라고 검색하시면 됩니다.
미숫가루 맛이고요. 굉장히 맛있네요. 앞으로 제 단백질은 이 녀석이 책임져 줄 것 같아요. 다 먹었습니다. 처음으로 이렇게 여러분들께 제품 협찬 받은 것도 소개해드렸고, 운동하는 모습들 제가 하는 것이 꼭 정답은 아니지만 참고해서 운동 이렇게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어, 남빅토리 채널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